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중심에서
강남생활과 역세권을 모두 누리다. 안녕하세요. 과천에서 인사드리는 아나운서 안수진.
아나운서 김희지입니다. 수진씨, 드디어 저희가 과천에서 이렇게 만나네요.
그러니까요. 그동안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를 궁금해하신 구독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오늘 드디어 그 한을 풀어드립니다.
이것도 생긴다더라 저것도 생긴다더라 소문이 굉장히 무성했었는데 과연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됩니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와, 이렇게만 봐도 입지가 정말 어마어마하네요.
네, 빛나는 입지가 단번에 보이시죠?
네, 바로 보입니다. 이 과천 지식정보타운이 새롭게 조성되는 지역인 만큼 교통도 정말 쾌적하게 완성된다고 알고 있어요. 이 사업지 바로 옆에 신설역이 예정되어 있죠?
네, 맞습니다. 역세권 of 역세권이라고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상업지역 내 지하철 4호선 과천 지식정보타운역이 2025년 개통 예정돼 있습니다. 게다가 1차 단지와 역사가 바로 연결될 예정이라 더더욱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 최근 수도권 교통 프리미엄을 논할 때 빠질 수 없는 게 있죠.
설마 GTX까지요?
네, 물론입니다. 27년 개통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덕정역부터 수원역, 안산 상록수역을 잇는 GTX C노선도 가까운 과천 정부청사역을 통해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서울 강남까지 10분대에 갈 수 있습니다.
와, 강남권 진입이 10분 되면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서울의 웬만한 곳보다 나은 것 아닌가요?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네, 더불어서 추후 준공될 위례 과천선, 월곡 판교선도 가깝게 이용할 수 있잖아요.
<laughs> 네, 지하철 4호선, GTX C노선, 위과선, 월판선 이 모든 것을 바로 곁에서 누릴 수 있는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입니다. 더불어서 다양한 도로망도 가깝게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와 제2경인고속도로, 제1외곽순환도로, 그리고 과천공단 도시고속화도로 등 다양한 고속도로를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과천 IC도 가까워서 강남 혹은 판교로의 진출입도 굉장히 우수합니다.
와, 엄청납니다.
네,
네, 편리한 도로망뿐만 아니라 지하철 4호선, GTX 신호선, 위가선, 그리고 월판선까지 지금 예정되어 있는 교통개발 호재들이 모두 완료되면 이곳의 주거가치가 얼마나 더 높아질지 상상이 안 가는데요. 그런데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는 주거뿐만 아니라 오피스, 그리고 상업시설인 힐스 에비뉴도 함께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곳이면 더더욱 교통이 중요한데 부족한 게 전혀 없어요.
맞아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식정보타운 내에는 116개 우수기업과 2개의 대학산학협력단 및 다양한 기업체들이 입주를 예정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주거만 약 8,200세대, 19,100여 명의 거주가 예상되고 있거든요. 게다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남과의 접근성도 좋고 지식정보타운 내 다양한 기업들과 연계되어 있는 이 기업체의 이주 선호도도 높다 보니 이곳은 앞으로 성공을 부르는 지역으로 완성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수진 씨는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 풍부한 교통 인프라의 배후 수요까지 갖춘 곳이라니 이견이 또 있을 수가 없겠는데요.
그렇죠.
네, 여기가 과천 지식정보타운 내에서도 중앙부에 위치한 상업지역 입지잖아요. 오피스텔이나 오피스 측면에서 생활하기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네, 편리한 생활환경은 필수 중에 필수죠. 말씀하신 것처럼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는 지식정보타운의 중앙에 위치한 상업지역에 들어섭니다. 롯데백화점과 이마트가 가깝게 있고요. 국립현대미술관, 그리고 과천시청, 과천정부청사도 가까워서 여가를 보내거나 각종 행정 업무를 처리하기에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네, 또 단지와 인접한 거리에 초등학교부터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탄탄한 학군 조성도 계획되어 있잖아요.
네.
지식정보타운의 개발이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만큼 앞으로 완성될 다양한 인프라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거기에 라이프스타일 리더 힐스테이트만의 브랜드 프리미엄까지 더해진다면 그 가치는 과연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다양한 입지적 프리미엄으로 꽉꽉 찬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그렇다면 이곳의 단지 내부 모습은 어떨까요? 저희는 모형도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모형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는 경기도 과천시 과천 지식정보타운 상업 1-23블록의 1차가 상업 3-12블록의 2차로 이 오피스텔, 섹션 오피스, 상업시설이 결합된 주거 복합단지로 조성이 됩니다. 각 블록에 한 개 동씩 총 2개 동이 구성이 되면서 지하 6층부터 지상 15층의 규모입니다.
그럼 오피스텔은 총 몇 실이 계획되어 있는 건가요?
오피스텔은 총 359실이 분양될 예정이고요. 분양 면적은 25, 53, 56, 56A, 80, 84A와 B 이렇게 총 7가지 타입으로 다양하게 구성해서 선택의 폭을 넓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단지 중앙층에서 느껴지는 이 푸르름 혹시 조경인가요?
네, 맞습니다. 푸르푸르 정말 아름답죠.
세상에, 이 오피스텔은 보통 단지의 조경 기대하기 힘들잖아요.
네.
역시 힐스테이트네요.
네, 맞습니다. 무엇 하나 빠지지 않습니다. 1차와 2차 모두 힐링이 있는 조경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각 단지에는 야외 모임과 놀이, 휴식을 선사하는 중앙정원인 센트럴 가든과 자연 속 산책이 가능한 가든웨이, 그리고 루프 가든과 어린이 놀이터가 꾸며집니다.
첨단의 중심에서 누리는 자연의 힐링이라 기대를 낮출 틈을 안 주시네요.
네.
과천 지식정보타운의 중심, 과천 교통인프라의 중심, 그리고 과천 개발호재의 중심에 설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의 입지, 그리고 단지 모습 너무 잘 봤습니다.
네, 기대 그 이상을 선사할 힐스테이트 과천 디센트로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욱 자세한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에서 확인해주세요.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